네, 저 백 명 이벤트 한다고 했, 했었는데 제가 그거를 어, 이걸로 하려고 하네요. 일단 이 두 권을 보시면 각각 교과서인데 과학 교과서고요. 이건 일 학년 거, 이 학년 거입니다. 이것은 천재 교과서고요. 천재 교과서 보이시죠? 얘, 얘도 천재 교과서인데, 네, 이런 교과서들에도 많은 오류가 있다는 것을 잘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친구들이 제 말을 안 믿더라고요. 안 믿거나 아니면 상관을 안 하죠. 뭐 약간 시험 같은 데서 좋은 점수를 맞으려면은 교과서에 대해 배운 내용으로 해야 되니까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, 그래도 교과서에 오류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 좀 많은 것을 느낄 수도 있고, 음, 많은 것을 새로 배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일단 가장 어, 업데이트가 안 돼 있는 과학 교과서부터, 네, 한국 과학 교과서 진짜 조금 별로라고 생각하고요. 저는 솔직히 너무 업데이트가 안 돼 있습니다. 한국 과학 교과서는. 네, 그래가지고 과학 교과서 먼저 팩트 체크를 한번 해보고 나 다른 교과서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게 백 명 이벤트일 것입니다. 네, 팩트 체크를 도와주시려면은 어, 그냥 데, 어, 제 주변에 사시는 분들 중에서, 제 친구들 중에서 어, 도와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쓰거나 아니면은 페이스북이나 메-, 메신저로 어, 저를 메-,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되는데, 어, 일단 이 과학에는 이런 여러 가지 단원들이 있는데 이 단원별로 어, 세세하게 어, 잘못이나 아니면은 조금 좀 바꿨으면 좋겠다를 한번 따져볼 생각입니다. 어, 솔직히 제가 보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교과서를 너무 신뢰하는 것 같고 교과서가 정답이라는 것처럼 말하는데, 그래도 교과서도 틀린 거 있다는 것을 한번 꼼꼼히 따져보고 싶네요, 저는. 어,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교과서 팩트체크 예고편이 되겠습니다. 네, 어떻게 교과서가 틀렸을지는 기대해주세요.